강원도로 출발.
어? 잠깐만. 잘못 갔다. 아, 제3경인이었어. 나 정도 이제 북강도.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
엄청 예쁘다 여기.
진짜 힐링하는 기분?
음. 어, 뭐야 이거?
네.
우리도 이거 하자. 좀 이따가. 오, 봐봐. 그거 엄청 차가운데?
진짜. 아, 여보 털 너무 보이는데 괜찮? 안녕. 오늘은 레드. 뭐 살까?
아, 귀여워. 입양 성공. 그니까 누가 두고 간 것 같아. 어. 룰렛 돌려주세요. 아, 동강정. 오, 예쁜데? 한번 드셔보슈.
짠. 감자.
타코 혼자 물에 들어갔다 왔는데 지금 살독장에 물이 안 나와요. Oh my god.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네? 두 번째 오늘 아름.
이번
지금 포즈만 보면 미대생이야.
<laughs> 레전드 금리.
오, 대박.
귀여워. 완전 할 수.
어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내 거는
안녕. 재밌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갑시다.
이렇게 갑니까?
예.
정말요?
네.
밝게? 밝게가 난 것 같아.
밝게가 나은 것 같아. 강렬한 것 같아. 아, 이게 낫겠다. 아, 원본이 낫나? 아, 이게 낫겠다.
밝게. 생각보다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대충이라도 붙여가지고 와야지.
고쳐야 돼요.
응.
강원도 인심. 네, 서울에서 왔거든요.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붙여가지고 가야 돼요, 이거.
감사합니다.
모레 갔다 왔구나.
모레 갔다 왔어요. 근데 뜯어있더라고요.
응. 모래가 뜨거워서 떨어졌구나.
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붙여야 돼요. 안 돼요.
대박. 냄새 봐.
이거 먹을 거예요, 지금.
냄새가 지립니다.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어떠냐고?
응.
아, 근데 힘들긴 했거든, 사실은. 솔직히 빡셌잖아, 일정이 자체가. 거의. 사실, 그래가지고, 아, 빡세긴 한데, 나쁘지 않아.
그럼 이번이 세 번째 강릉이잖아.
응.
순위를 매겨봐.
솔직히 지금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왜냐면 제일 여유가 있어.
음.
안 그래?
그치, 맨날 뚜벅이로 왔다가.
응. 그리고 좀 늦어도 지금쯤 우리 출발해야 돼. 집 가려면.
음,
근데 좀 늦어도 되잖아. 이제 차 있으니까.
음.
근데 그 교통에 대한 그걸 안 받아요.